안녕하세요. 닷별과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의 십일월 일정도 많은 행사 일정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또다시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구일 일요일까지 방송 행사 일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십일월 십오일 수요일은 합천 행사로 한국수력원자력댐 음악회가 합천군민체육관에서 오후 여섯 시에 펼쳐집니다. 이번 합천 행사는 행복을 수놓는 동행 콘서트로 박서진 가수와 강혜영 가수가 함께 출연합니다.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은 박서진 가수가 고정으로 출연하고 있는 마스터로또가 방송 예정되어 있으나 이번에도 축구 중계 관계로 결방이 됩니다. 그리고 밤 십일 시부터 미스터로또 삼 회차가 특별 방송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토요일은 포항 행사로 기북사과 축제가 기북면 은천지 수변공원에서 오후 세 시에 열립니다. 십일월 십구일 일요일은 익산 금강방송 열린 음악회가 익산중앙체육관에서 오후 여섯 시에 펼쳐집니다. 이번 주 행사에도 닷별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시어 박서진 가수 행사 무대에서 멋진 공연 라이브 관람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추워져가는 날씨에 항상 옷 따스하게 입으시고 감기 들지 않도록 항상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